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유월 이십이일 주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이 장 십자가 군병들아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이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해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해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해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음의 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나의 나를 일어나 질절에 접전하고 곡해가 부르라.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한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저희가 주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하루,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루, 주님께서 즐거워하시는 하루로 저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받은 은혜를 통하여서 저희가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가 주께 간구하고 주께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저희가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 성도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오늘 이 시간 깨달아 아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말씀입니다. 네, 본문을 저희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잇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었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었더라. 이에 성막을 거듭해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그 다음으로 르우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르우벤의 군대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이끌었고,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이끌었고, 갓 자손 지파의 군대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이끌었고 이끌었더라.
고핫인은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이끌었고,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더라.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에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아멘. 예, 우리는 흔히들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부터 이제 가나안 입성까지를 어, 성도의 신앙의 여정에 비유해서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그러한 이스라엘 민족의 행진하는 모습을 담고 있는 것이죠. 우선 본문 앞전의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요, 그 모습에 대하여 여호와의 구름을 쫓아서 이스라엘 민족이 이동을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십일 절 십이 절을 보시면요, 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름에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우리는 여호와의 구름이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려주고 이끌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의 인생의 길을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이 인생길 가운데서 그렇다면 그의 백성은 어떠한 모습을 갖추며 살아야 하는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광야를 행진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추게 되는 그 진영의 모습, 어느 지파, 어느 어, 민족이 먼저 앞장을 서고 어디가 어, 어느 쪽에 위치하고 그러한 행진하는 모습을 통하여서요, 그 진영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적인 메시지들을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시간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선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구름 기둥을 쫓아가는데 그 선두에 누가 섰느냐? 바로 유다 자손들이 섰다라는 것이요. 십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그런데 이처럼 유다 자손에 속한 이들이 다른 모든 지파들, 열두 지파의 다른 지파들보다 먼저 앞장서서 어, 앞장섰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알려주신, 앞장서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길로 이들이 갔는데요.
유다가 앞장선 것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유다 지파를 다른 지파들보다 먼저 지도자 되는 지파로 세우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은 열두 지파의 조상이었던 이제 어, 야곱을 통해서 직접 애굽에 있을 때에 한, 하신 예언 때문인데요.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부터 십 절에 보면 이렇게 예언하였습니다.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특별하게 택하셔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셨죠. 여기서 특별하다는 것은 어, 이들의 상상을 뛰어넘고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것이었는데요. 그것은 유다의 혈통을 따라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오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모든 의미를 담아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구름이 성막 위로 떠오르고 이스라엘 민족이 행진을 하게 될 때에 어, 유다가 가장 앞장서서 행진할 것을 명령하신 것이에요. 그리고 유다와 함께 잇사갈과 스불론 지파의 군대들도 행진을 하였는데요. 십오, 십육 절입니다. 잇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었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었더라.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행진의 모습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미 명령하셨다라는 것을 민수기 이 장 삼 절과 오 절에서 봅니다. 민수기 이 장에서 이렇게 말하거든요. 동방 해 돋는 쪽에 진칠 자는 그 진영별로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그 곁에 진칠 자는 잇사갈 지파라. 잇사갈 자손의 지휘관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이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이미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유다와 그리고 다른 두 민족들이 어떻게 이들의 진영을 갖춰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에 순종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십칠 절에서는요, 이제 레위 자손의 어, 세 자손들 중에서 두 자손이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이 두 자손들은 레위 지파에 속함으로써 이들이 행진하게 될 때에는요, 하나님의 성막을 먼저 해체를 하고 그것을 메고 이동해야 하는 책임이 이 두 자손들에게 있었습니다. 십칠 절을 보시면요, 이에 성막을 거둠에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라고 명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들이 성막을 짊어지고 가야 한다는 것은 이미 민수기 사 장에 기록이 되어 있었던 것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처럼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민수기 사 장에 나왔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막을 걷어서 메고 이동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게르손과 므라리와 함께 이동을 한 열두 지파가 나오는데요. 어, 그들은 르우벤, 시므온, 갓 자손의 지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부터 이십 절을 보시면요. 다음으로 르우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르우벤의 군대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이끌었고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이끌었고 갓 자손의 지파의 군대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이끌었더라. 이들의 행진의 모습 또한 어, 민수기 이 장에 그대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죠. 민수기 이 장 십 절, 십이 절, 십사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거든요. 남쪽에는 르우벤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르우벤 자손의 지휘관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그 곁에 진칠자는 시므온 지파라. 시므온 자손의 지휘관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또 갓 지파라. 갓 자손의 지휘관은 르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민수기 이 장에 나온 그대로 오늘 본문 십 장에서도 동일하게 이스라엘 민족이 순종하였다라는 내용으로 어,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다시 레위 지파에 속한 어, 사람이 나오는데 고핫 자손이에요. 아까 게르손과 므라리 자손이 어, 기둥과 성막과 덮개 같은 외부적인 것들을 막 걷어서 먼저 다른 지파들보다 먼저 이동하였다면 이제 고핫 자손은요, 그 성막 안에 있는 성물들을 옮기는 역할을 맡았어요. 그래서 이십일 절을 보시면요, 고핫인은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게르손과 므라리 자손이 그래서 먼저 도착해서 성막을 펼치면은 이제 그 안으로 고핫 자손들이 들어가서 그 안에 필요한 성물들을 채워 넣는 방식으로 이스라엘 지파의 레위인들은 행진을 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핫인들 다음으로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자손들이 나오는데 이들 또한 민수기 이 장에서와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진하는 사람들이 나오죠. 어, 바로 단, 아셀, 납달리 자손들입니다. 본문 이십오에서 이십칠 절에 이 세 지파들이 나옵니다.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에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이 또한 민수기 이 장에 나왔던 그대로, 그대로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본문 마지막 이십팔 절에서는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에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이스라엘 민족들 앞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열두 지파에서 특별히 군대를 뽑아서 그들이 먼저 앞장을 서서 이동을 했던 것이죠. 그 가장자리에는 우리가 그 가장 앞자리에는 우리가 이미 본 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게 되는 유다 족속이 이끌었던 것이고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행진하는 이스라엘 민족들의 모습을 살펴보게 돼요. 구체적으로 보게 됩니다. 이들의 행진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까? 첫째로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행진을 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들의 삶의 행진을 이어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지혜를, 우리의 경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것이 우리를 이끄시는 온전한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군대가 앞장을 섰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들 앞에 군대가 먼저 앞장을 섰어요. 광야와 같은 세상 가운데 우리는 주님의 군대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악한 사단 마귀의 유혹과 시험 앞에서 늘 깨어 영적인 전투 한가운데 내가 있고 이 하루를 내가 살아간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늘 가지며 살아야 하는 것이죠. 악한 자들은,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울며 항상 우리를 넘어뜨릴 기회를 엿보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군대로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전쟁에서 승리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전쟁이기 때문에 그의 군대는 반드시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군대로 부름을 받았다. 이 인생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로, 어, 십자가 군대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유다 지파가 앞장을 섰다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유다 지파는 장자의 지파, 이스라엘의 대표가 되었는데 그 이유는 유다 지파 가운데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셨기 때문이죠. 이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주님의 군대로 살아가는데 우리 앞에, 우리 앞에 가장 먼저 누가 계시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우리의 앞장서서 나가셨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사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볼 분이 우리 앞에 계십니다. 그분은, 그분은 바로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군대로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민족들이 어, 광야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갈 때에 어떠한 진영을 갖추어서 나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모습 가운데서 또한 저희에게 하나님 아버지 어, 그 진영이 갖고 있는 의미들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먼저는 하나님 아버지 어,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도 어김없이 모든 열두 지파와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 아버지 행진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와 같은 순종의 말씀, 하나님 아버지 순종하는 마음 그리고 믿음, 그러한 믿음을 저희에게 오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저희가 나아갈 때에 저희를 군사로 불러주신 것을 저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군사로서 저희가 이 험난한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오늘 하루 주어진 하루를 주님 앞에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 가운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렇게 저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저희보다 먼저 앞서가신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가 바라봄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희가 반드시 승리할 것을 저희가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주어진 하루를 저희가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며 그 믿음의 시선을 저희가 주님으로부터 놓치지 않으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신앙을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